안녕하세요, 놀구먹기입니다. 오늘은 어디로 왔냐? 모두 뭐 제 영상을 좀 보면은 아시겠지만 제가 타투가 좀 있어서 오늘은 타투 하나 받는 거 조금 찍어 보려고요. 오늘은 놀기고요. 저는 가끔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심심? 인생이 좀 재미가 없거나 심심하면은 타투를 이렇게 하나씩 하러 와요. 근데 제가 몸에 있는 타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발등에 두 개 있고 왼쪽 팔에만 좀 있는데 하나 빼고는 지금 받으시는 사장님한테 다 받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타투 받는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일단 타투샵에 가서 다 시키는 걸로. 요즘 여 많이 덥던데 더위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아, 그리고 이 영상을 구독 중이신 저희 부모님이 보면은 아주 아주 좋아하실 거기 때문에 엄마 미안. <laughs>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. 사실 여기다가 이 빨간 데 있는데 할까 여기 할까 고민했는데 얘가 좀 더 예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하, 이제 곧 바늘로 지질 시간. 또 일 년 만에 받으니까 좀 긴장이 많이 되네요. <laughs>
전에 아, 몇 개월 됐죠? 바로 전이?
딱 일 년 정도 됐을 거예요. 작년 칠월인가에 받았었으니까.
아, 그랬나?
예, 마지막으로 본 게 저 스위치.
그죠, 그죠.
네. 지금 이렇게 도안을 받았는데, 아, 이제 곧 들어갔는데, 와, 일 년 만에 받아가지고 너무 긴장되네. 어, 약간 제 타투는 하나씩 약간 의미가 있거든요. 발등에도, 발등에도 이게 의미가 있는데, 하, 이거는 좀 이따 끝나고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알려드릴게요. 와, 오랜만에 받아서. 와, 이렇게 아팠었나요? <laughs> 아, 오랜만에 받아서 그런가 좀 아프네요. <laughs> 약간 체감상 발등할 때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.
A few moments later.
하, 다 받고 집에 왔고요. 아, 오랜만에 받으니까 너무 아파. 너무 아파서 도저히 거기서 찍을 힘이 없어서 지금 집에 도착해서 엔딩 찍고 있는데, 와, 근데 너무 이쁘게 잘 됐어요. 어, 약간 이렇게 하면 늘어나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아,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. 아, 이거 작년에 이거 받을 땐 별로 안 아팠는데 오늘 유독 아프게 느껴져가지고, 아, 거의 두 시간 정도 받고 한 시간 뭐 대기, 애가 기다리고 준비하고 뭐 하느라 총 한 세 시간 정도 걸렸는데, 아, 너무 마음에 들어. 이 영상을 올리면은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바로 혼나겠지만 그래도 난 마음에 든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문신 타투마다 뜻이 있다고, 약간 내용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다는 좀 그렇고, 이거 이 시계는 약간 내가 시간을 쪼개서 쓰고 싶다? 약간 그런 거고, 여기 보면은 sad happy인데 이거는 약간 뭐라지? 내 감정을 좀 내가 다스려야겠다 해가지고 좀 한 타투고요. 여기 돈다발은 돈다발은 내가 연봉 오천을 찍으면은 해야지 해서 옛날에 연봉 오천을 찍었을 때 한 거라 지금은 연봉 오천이 안 됩니다. 그리고 발에는 이, 이거는 이제 도시인데 내가 좀 가고 싶은 방향으로 좀 가겠다. 발, 그래서 발에 한 거거든요. 이건 이제 휴양지. 이건 좀 내가 쉬고 싶을 때 좀 쉬겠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 거라서 좀 사실 말로 하면 조금 <laughs> 오글거리고 해가지고 잘 말, 약간 사람들이 물어봐도 잘 말 안 하거든요. 그런데 뭐 유튜브니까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좀 해주세요.